어, 휴가 잘 보내고 이번에 미국에서 승선을 하게 됐는데요. 음, 몸 건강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가시죠. 놀러가는 기분으로. <laughs> 거의 열세 시간 비행해가지고 애틀랜타 도착 완료했고 워싱턴 비행기 타려고 B게이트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되게 역동적으로 움직이네요. 시간도 많이 남아가지고 지금 좀 길 좀 걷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중간중간 이런 편의점이 있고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죠 뭐. 스카이클럽 라운지에는 스카이클럽에 포함되어 있는 항공사들만 들어올 수 있겠죠? Can I go inside? Just... Okay, thank you. 뭐 바코드 통과하고 들어오는 곳인데 조용하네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샌드위치도 있고 다 있네. 어디 호텔 조식 부럽지 않구만. Thank you. 사 먹을 게 아니었네. 올라와야겠다. 그리고 여기가 좀 넓어요. 조용하고 쾌적하고. 델타 항공이랑 대한항공 이런 이제 제휴 맺은 항공사들은 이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라운지인데 안에 음식들 다 있네. 네, 여기서 안에서 먹으면 무료니까 음료와 샌드위치를 한번 먹어볼게요.
두 번째 항공편 탔고요. 어, 애틀랜타에서 워싱턴으로 출발하는 비행기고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네, 비행기를 탔으니까 여기서 조금 눈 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워싱턴 도착했습니다. 시차 때문에 거의 밤새는 기분이네요. 거의 잠을 못 자가지고. 음, 열다섯 시간 비행이네, 열다섯 시간. 위탁한 수화물 가지고 대리점 통해가지고 승선할 것 같아요. 대리점 직원 만나가지고 이제 차 타고 가려고요. 야경이 예쁜 곳 워싱턴 달라스 International Airport. 차 타고 두 시간 이동한다고 하는데 오늘 당일 안 타고 내일이나 내일 모레 아마 탈 것 같다고 하네요. 아마 선박 일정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가서 푹 자고 승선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내일은 이제 한 시간 만에, 한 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어두워졌어. 네, 열다섯 시간의 비행 그리고 두 시간의 차량 이동 통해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화장실은 먼저 이렇게 통유리로 되어 있고 안에 또 욕실 안에 욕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와서 보면은 침실도 꽤 넓고 이틀 동안 머물기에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밤이라서 밖에 야경은 보이지 않는데 여기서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거리라고 한, 하더라고요. 승선하는 곳이 차량으로 오 분 거리래요. 생각보다 시설이 깔끔하네. 깔끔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내일 날 밝으면 한번 나가가지고 밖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밥 먹으러 왔어요. Is there any beers?
What kind of beer would you like? Do you like Bud Light, Coors Light? These are like the regular.
아, Blue Moon. Blue Moon please. 아, 여기 보시면은 맥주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오늘은 블루문이랑 햄버거 하나 시켰어요. 햄버거. American style medium well done 체다 치즈버거. 맛있어 보이네요. 오늘은 너무 피곤하니까 여기까지만 영상 촬영하고 그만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일어났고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 분입니다. 간단하게 세안이랑 머리랑 감아가지고 나가서 한번 산책 간단하게 하고 아침밥 먹으려고 합니다. 춥네요. 거의 지금 그냥 겨울이에요, 겨울.
숙소 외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그냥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아, 어제 소식 듣기로는 오늘 배가 들어온다고 하던 것 같은데 오늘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경에 아마 접안해가지고 아무래도 오늘 승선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침밥 먹고 하루 일과를 시작해야 될 것 같네요. Good morning, Caroline. Scrambled egg and potato, please.
Okay, I'm gonna check on your food.
Okay. Thank you.
Uh, you want, <laughs> sorry, you want cool water?
Huh? Yes, yes.
Yeah, yeah.
Cool water, cool water. 건강하게 다녀올게요. 역시 크구만. 뭐냐 이게? 와, 이 성적이 있으니까 그냥 미국 같구만. 배는 들어오는 중이라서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옆에 보이시는 이 건물에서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와, 이 전 세계 배 이렇게 많네. 이 중에서 지금 미국 중간에 가면은 여기 미 동부 <laughs> 깜빡이는 곳이 대리점 위치고, 요 빨간색이 마리아 에너지호. 그리고 이제 마리아 에너지가 어디로 가냐, 여기 보이는 여기 이곳에 이제 접안을 해가지고 로딩을 하겠죠. 도착한 지 거의 두 시간 다 됐는데도 아직 배가 안 왔네요. 그래서 밖에 기다리고 있어요. 하늘 색깔 너무 이뻐요 지금. 와, 하나 발견했어. 이 건물이 보일 땐 일 층이지만 사실상 이 층짜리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앞 아래 보이는 언덕, 여기에 지하 일 층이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완전. 아, 여기 삼성이 있네, 삼성. 화장실, 방방 이렇게 있고, 아니 테이블, 그리고 이제 다 방이야, 방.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옆에도 방이고, 방도 꽤 넓어요. 그냥 사실상 일반 호텔, 모텔 수준의 있는 욕실이고, 밖으로 이렇게 바로 나갈 수 있는 창, 마당까지. 오래 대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때는 아마 선원들이 여기서 머무는 것 같아요. 샌디, 샌디, come.
Sit. 앉아보세요. Sit. 오, 좋았어. 오! 통선 탔고 곧 출발하려 합니다. 색깔이 기가 막히네. 보안상 촬영 안 된다고 하니까 여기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 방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변한 게 하나도 없죠? 있으면 안 되죠? 잘 승선했습니다.